확률. 어, 확률은 일단 어, 어떻게 구하냐지? 그렇지? 확률을 구하는 방식은 몇 가지가 있니? 세 가지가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확률은 어떻게 해야 돼? 선택이라는 거지. 확률 구하는 방식도 어떻게 할 거냐? 아니면 우리 그런 거 있잖아. 만약에 주사위를, 너무 기본적인 거지만 주사위를 던질 때 육의 약수에 눈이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너무 기본적인 거지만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하니 애들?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분의 주사위를 던질 때 육분의 육의 약수, 육의 약수니까 일, 이, 삼, 육 이렇게. 그래서 육분의 사, 그래서 삼분의 이. 이, 이건 완전히 중학교 문제지. 또 이런 거. 주머니에 흰 공이 세 개, 검은 공이 네 개 들어있대. 그랬을 때 어떻게 해야 돼? 한 번씩 있잖아. 하나의 공을 뽑을 때 어떻게 해야 돼? 첫 번째는 흰 공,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가 있다라고 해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첫 번째 흰 공이 나올 확률은 어떻게 해야 돼? 칠분의 삼. 그리고 그렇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은 어떻게? 육분의 사 이렇게. 그래서 이것처럼 어떻게 돼? 곱의 법칙을, 곱셈 정리를 들어갈 수도 있겠지 얘들아. 알겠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확률의 정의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그 사건의 경우의 수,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 확률의 곱셈 정리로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두 가지로 풀 수도 있고, 그런데 어떤 문제는 어떻게 해야 돼? 이거로 풀어야만 되는 것들도 있어 얘들아. 경우의 수분의 경우의 수가 같으면 너무 복잡한 것도 있거든. 그러니까 이 판단을 잘해야지 얘들아. 그런 거지? 어떻게 갈 거냐. 그래서 자, 확률을 구하는 방식에 대해서 말을 할게. 첫 번째는 어떻게 해야 돼? 확률의 정의. 확률의 정의는 뭐니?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분의 그 사건의 경우의 수. 그 사건의 경우의 수. 이렇게 가는 거. 무슨 말인지 이해가? 물론 이거를 풀 때는 어떻게 돼? 몇 분의가 아니라 이거를 뭐 조합으로 나타낼 수도 있고 순열로 기호로 나타낼 수도 있고, 그치? 몇 개를 뽑을 때 주머니 일곱 개의 공인데 세 개를 꺼낼 때 그러면 칠십삼 분의 그런 거지 얘들아. 그렇지? 음. 그 다음에 어떻게 돼? 확률의 덧셈정리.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어쨌든 간에 가장 중요한 건 곱셈 정리. 이쪽에서 뭐냐면은 시험이 대학교 시험 수능에서 여기서 많이 나온다는 거 알고는 있지? 음. 자, 덧셈 정리는 이런 거 그냥 직접 쓸게. 이게 어떻게 나왔는지는 지금 의미 없고, 그지? 이 정도는 다 알 것 같아. 그래서 어떻게 돼? A 합집합 B 사건의 확률은 어떻게 돼? A 사건의 확률에다가 B 사건의 확률에서 A 교집합 B 사건의 확률을 뺀다. 그런데 어떻게 돼? A와 B가 배반일 때 우리가 독립사건이란 거 있지? 또 어떻게 해야 돼? 종속사건이란 거 있지? 또 배반사건이란 거 있지? 요거 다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 얘들아. 조금 이따 뭐 말하겠지만은. 배반이란 건 뭐야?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만약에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림 그릴 것 같으면 어떻게 돼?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을 때. 그럴 때는 어떻게 돼? A 합집합 B 사건의 확률은 그냥 이렇게만 구하면 끝나는 거지? 그런데 덧셈 정리에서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사건의 확률이 잘 나온다는 거지. 관점을 바꾸는 거, 생각을 바꾸는 거. 알겠냐? 경우의 수에서도 일일이 다 하다 보니까 너무 많어. 그러면 어떻게 돼? 전체에서 반대되는 경우. 잘 나와, 얘들아. 이거는 잘 나와. 알겠니? 그래서 어떻게 돼? A 여사건의 확률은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피에이 이렇게 구한다. 이 표현들은 실제로 여사건의 확률을 구할 때는 어떻게 돼? 적어도란 말이 나, 나올 때, 그지? 오하란 말이 나올 때, 그 다음에 극단적인 표현, 그지? 뭐뭐 이상, 뭐뭐 이하 존재하지 않는다. 그런 표현 나올 때는 이거로 가, 가야 돼. 그런 거지? 자, 그런데 오늘 거의 가장 중요한 얘기가 곱셈 정리지. 이쪽에서 뭐니? 이 조건부 확률. 조건부 확률은 반드시 나온다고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 거지? 이 조건부 확률도 어떻게 돼? 저 조건도, 자, 조건부 확률도 풀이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어요, 얘들아. 어. 자, 조건부 확률이랑 <clears throat> 독립과 종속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독립 시행의 확률. 이렇게 말하면은 확률이 끝이야, 얘들아. 자, 그럼 처음부터 볼게. 뭐 이거는 내가 굳이 설명할 필요 없고, 오늘 할 거의 핵심은 곱셈 정리. 조건부 확률부터 볼게. 조건부 확률. 이런 거지, 얘들아. 조건부 확률은 표본 공간이 축소될 때 쓰는 거지? 만약에 이런 거 B가 일어날 때에 한해서 A가 일어날 확률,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Conditional 봐야 B가 일어날 때 A가 일어날 확률, 그런 거지? 이게 어떻게 나오는지는 옛날에 다 설명했어. 지금은 어떻게 해야 돼? 그냥 간단히 정리하자 얘들아. 어? 간단히 정리하자. 자, B가 일어날 때 A가 일어날 확률. 자, 표본 공간이 이렇게 있어. 사건 A랑 사건 B가 이렇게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B가 일어난다는 가정하에, 그지? A가 일어날 확률, 이걸 구하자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경우의 수분의 경우의 수로 쓸 것 같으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두 가지 방식으로 쓸 수 있겠지, 얘들아. 엠비에 엔에이 교집합 B 이렇게. 그런 거지? 이걸 어떻게 돼? 표본 공간으로, 엔에스로 표본 공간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 확률의 정의에 의해서 어떻게 돼? B가 일어났을 때 동시에 B, B와 A가 일어날 확률이라는 거야. 그런 거지? B가 일어났을 때 어떻게 돼? B와 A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을 구하시오. 알겠니? 예를 들어서 가장 기본적인 거. 자, 주사위를 던져 짝수가 나왔을 때, 자, 주사위를 던져 짝수가 나왔을 때, 음, 소수일 확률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 이건 교과서에서나 나, 나오는 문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짝수가 나왔을 때 소수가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이렇게. 그런 거지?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짝수가 나올 확률이 분모야. 그지? 짝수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돼? 짝수도 나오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소수도 나올 확률, 이거를 구하라는 거니까. 그런 거지? 그러면은 짝수는 어떻게 돼? 이, 사, 육. 그러면 어떻게 돼? 짝수가 나올 확률은 어떻게 돼? 육분의 삼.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짝수이면서 소수인 건 이인 거지? 그래서 어떻게 돼? 육분의 일. 그래서 어떻게 돼? 삼분의 일. 이렇게. 근데 이거는 어떻게 돼? 경우의 수분의 경우의 수가 더 편할 때가 훨씬 많다라고 그랬어요, 얘들아. 알겠냐? 표본간이 축소될 때, 그러니까 짝수가 나왔다는 가정하에, 전체가 아니라 짝수가 나왔을 때 어떻게 돼? 소수가 나올 확률. 그래서 어떻게 돼? 삼분의 일. 이렇게. 이해가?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이게 조건부 확률이야.
그런 거지? 그러면은 곱셈 정리라는 게 뭐냐? 이런 거지 뭐. 이거 A, A 교집합 B 사건의 확률은 어떻게 해야 돼? 얘를 넘겨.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P, B에 P에 A conditional B 이렇게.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 피에이로 쓸 것 같으면 어떻게 해야 돼? A가 일어난다는 가정하에 B가 일어날 확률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거지. 경우야. 얘가? 음. 자, 그러면은 자, 내가 문제 하나만 낼게. 이것도 옛날에 한번 우리가 풀었던 문제인데, 주머니에 당첨 제비가 세 개가 들어있는, 그러니까 아니다. 주머니에 열 개의 제비가 들어있대. 거기에서 뭐냐면은 당첨 제비가 세 개 들어있대. 그런데 어떻게 돼? A가 뽑고 B가 이렇게 차례대로 뽑는데. 자, 그랬을 때 일 번 피에이 구해봐. 이 번 B가 일어날 확률 구해봐. 삼 번 A가 일어난다는 가정하에 B가 일어날 확률 구, 구해봐. 또 어떻게 해야 돼? 사 번 B가 일어난다는 가정하에 A가 일어날 확률 구해봐. 구해봐. 지난번에 이쪽 파트 할 때도 내가 똑같, 뭐 숫자는 잘 모르겠어. 그런데 이런 거 풀어봤어, 얘들아. 이거를 내가 굳이 하는 이유가 뭐, 뭐냐면은 이렇게 쓰면 애들이 있잖아. 이거를 약간 이제 헷갈리게 생각하거든. 헷갈려야 돼, 얘들아. 엄연한 차이가 있다는 거야. 알겠니? 음. 자, 주머니에 열 개의 제비가 있는데 당첨 제비가 세 개 있대. 그랬을 때 어떻게 해야 돼? A가 뽑고 B를 뽑는데 순서는 이렇대. 그랬을 때 A가 당첨 제비를 뽑을 확률 얼마? 이거 얼마니? 십분의 삼. 끝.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B가 뽑을 확률. 자, 요거 주의해야지. B가 뽑을 확률은 어떻게 돼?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 거지? A가 뽑고 B가 뽑는 겨, 경우도 있고 A가 뽑지 않고 또 어떻게 돼? B가 뽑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가 있다는 거예요. 요거 주의하라고. 굳이 내가 식으로 말을 할 것 같으면 어떻게 돼? A가 뽑고 따라서 어떻게 해야 돼? B가 뽑거나 또는 B가 A가 뽑, 뽑지 못하고 B가 뽑을 확률 이렇게 되, 된다는 거지. 알겠냐?
그러면은 요거 식을 쓸 것 같으면 어떻게 돼? A가 뽑을 확률은 어떻게 돼? 십분의 삼. 그 다음에 B가 뽑아? 나머지 제비가 아홉 개가 있잖아. 그러면 남은 제비는 두 개. 이렇게. 그 다음에 A가 못 뽑아. 그러면 십분의 칠. 그 다음에 구분의 삼. 이렇게 된다는 거야. 알겠냐? 그 다음에 어떻게 돼? A가 뽑았다라는 가정에 A가 뽑았을 때 B도 뽑을 확률. A가 뽑았어. 얘들아, 확률은 probability. 이건 뭐야? 가까운 미래야. 알겠냐? 그런 거니까 어떻게 돼? A가 뽑았어. 뽑은 걸 왜 생각하니? 알겠냐? 이거를 내가 이렇게 쓰는 이유, 이유는 얘는 어떻게 돼? 시간이 순행되고 있어. 역행되고 있어. 그러면 이걸 조건부 확률로 생각하는 애들이 있어. 조건부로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얘들아. 복잡히 들어가지 말라고. 이거는 시간이 순행될 때는 어떻게 A가 뽑았어? 끝난 거야 그거는. 어? A가 뽑았어. 그럼 끝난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A가 뽑았을 때 B가 뽑을 확률은 어떻게 돼? 구분의 이. 끝. 이렇게 해서 끝낸다. 그러니까 시간이 순행될 때는 조건부 확률 들어가지 말라고 얘들아. 물론 조건부 확률에서도 다 똑같이 나와. 약간 복잡, 약간 헷갈리지만 순행은 이렇게 간다. 그 다음에 예. 이게 바로 조건부 확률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문제. 시간 순서가 A에서 B야. 내가 그랬잖아. 제비 뽑기 하는데 내가 제비를 뽑았단 말이야. 제비를 뽑았는데 얘가 있잖아. 나보다 먼저 뽑았어. 근데 얘, 얘가 어떻게 가르쳐주지 않아. 이 확률을 구하고 싶은 거야. 내가 제비를 뽑았을 때 얘가 어떻게 될까? 이 얘기야. 그러니까 내가 제, 제비를 뽑았어. 근데 앞에 얘가 제비 뽑을 확률 구하고 싶은 거야. 이게 바로 조건부 확률이라고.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 B가 뽑았다는 가, 가정하에 A가 뽑을 확률. 그러면 어떻게 돼? 위의 식이 뭐, 뭐니? 이거지 뭐. B가 뽑았다는 가정하에 A가 뽑을 확률. 그럼 어떻게 해? B가 뽑았다는 가정하에 이건 어, 어떻게 돼? 뭐니? 이거를 구해야지 얘들아. 이렇게. 얘가? 어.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요 문제를 우리는 책에서 이제 많이 풀게 될 거야. 그래서 어떻게 돼? 얘네들의 차이를 이해하라고 얘들아. 알겠니? 그 다음에 독립 종속을 좀 볼게. 자, 독립사건, 종속사건, 배반사건.
독립사건은 뭐니? 자, A와 B가 독립이래. 독립은 어, 어떻게 돼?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 어떻게 돼? 피에이 곱하기 피비. 이렇게 될 것 같으면 독립이다. 그러면은 A와 B가 종속일 것 같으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 이렇게 곱하기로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아닐 때, 이럴 때는 어떻게 돼? 종속. 내가 이걸 쓴 이유는 애, 애들은 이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데 A와 B가 독립이라는 표현은 이, 이거인 거지, 실제로는. A는 어, 어떻게 되, 되니? 이렇게. 이게 어떤 면에서는 정의인 거지, 얘들아. A가 일어날 확률은 B가 일어났다는 가정하에 A가 일어날 확률이랑 같고 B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A가 일어날 확률이랑 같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 B가 일어났든 일어나지 않든 A는 관련이 없다. 내 말 이해가? 아니면 어떻게 돼? P, B가 A가 일어난다는 가정하에 B가 일어날 확률은 B가 일어날 확률이랑 같고 또 어떻게 돼? 또 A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B가 일어날 확률은 그냥 B가 일어날 확률이랑 같다. 이것도 어떻게 돼? 독립의 표현. 그러니까 확률이 일정하다. 알겠니? 그리고 우리가 문제 풀 때 확률이 삼분의 일인 어쩌고저쩌고 이 표현은 독립의 표현이야. 왜냐면 확률이 일정하다는 표현. 경우야. 내가 이 조건부 확률은 풀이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 얘들아. 첫 번째는 어떻게 돼? 정의. 두 번째는 어떻게 돼? 표. 이렇게. 이중 분할. 이렇게. 이게 A면 A요. 또 이게 B면 B요. 그래서 이렇게 표를 토, 통해서, 알겠냐? 기준이, 그러니까 문제를 읽다가 어떻게 기준이 두 개면 표가 훨씬 낫다라고 그랬어, 얘들아. 알겠니? 그런데 A와 B가 만약에 독립이면은 이게 비율이 서로 같다라고 그랬지, 얘들아. 이게 만약에 일 대 삼이면 이것도 일 대 삼, 이것도 일 대 삼, 이게 일 대 이면 이것도 일 대 이. 요걸 이용하는 대학 수학 능력도 두 문제가 나왔어, 얘들아. 표 갖고. 알겠니? 아, 그러니까 표 갖고 하는 건 굉장히 많았는데, 독립일 때, 그러니까 이렇게 주어지면서 독립일 때 요거 X 하면서 X 구하시오. 그냥 비율 구하면 끝나. 무슨 말 하는지 알겠냐?
세 번째, 배반. 배반 사건은 A 교집합 B가 공집합일 때, 그래서 어떻게 되니? A 교집합 B가 A, A와 B가 동시에 나올 확률은 영이다. 이렇게. 무슨 말인지 얘가? 자, 그래서 이 차이를 잘 보고. 얘가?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독립시행의 확률. 마지막으로. 자, 독립시행의 확률. 중요하지, 얘들아? 자, 독립시행이라는 게 뭐야? 지훈아, 독립시행이 뭐니? 경호, 독립시행이 뭐야? 우성아, 독립시행이 뭐니? 규민아, 독립시행이 뭐야? 아, <laughs> 내가 착각하고 있었구나. 은서야, 독립시행이 뭐야? 찬영아, 독립시행이 뭐니? 나만 하네, 또. 역시. <laughs> 아, 나는 니네들이 이 정도는 다 안다라고 생각했었는데. <laughs> 얘들아, 내가 그랬지. 자기가 어떤 걸, 어, 어떤 거에서 아냐 모르냐는 내가 뭐라고 해서 써봐라. 써보거나 누굴 가, 가르쳐봐. 그러면 있잖아. 내가 옛날에 아, 알던 것 같은데, 어, 내가 모르고 있었구나. 내가 최, 최초로 뭐냐면 대학교에서 내가 과, 과외할 때, 어, 얘 옛날에 이거 다 알고 풀었는데 설명하자 보니까 막히는 게 되게 많았었어, 얘들아. 아, 내가 이게 알고 있는 게 아니었구나. 이렇게 하면서 내용 정리해야 돼, 얘들아. 물론 독립시행이라는 걸 몰라도 니네들이 문제를 어떻게 그냥 문제를 답을 내는 데는 지장은 없어. 응? 독립시행이 뭐니? 별거 아니잖아. 매번 시행할 때 확률이 일정한 거. 별거 아니잖아. 독립시행이란 건 뭐야? 매번 시행할 때 확률이 일정한 걸 우리 독립시행이라고 한다. 말을, 말할 수 있어야 돼, 얘들아. 매번 시행할 때 확률이 일정한 거. 대표적인 게 뭐야? 주사위를 던, 던질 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확률은 육분의 일인 거잖아. 동전을 던질 때 확률은 이분의 일인 거야. 매번 시행할 때 확률이 일정한 것을 우리는 독립시행이라고 한다.
알겠냐? 그러면 독립시행의 확률은 뭐야? 매번 시행할 때 각 시행이 독립일 때야, 얘들아. 뭐, 뭐, 뭐라 그랬니 내가? 동일한 시행을 반복할 때 있잖아. 도, 동일한 시행을 반복해. 동일한 시행을 반복하는데 각 시행이 독립일 때야, 얘들아. 그랬을 때 뭐냐면은 몇 회 중 몇 회 일어날 확률. 이 뉘앙스는 독립시행의 확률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냐? 동일한 시행을 반복하는데, 동일한 시행을 반복하는데 매번 매, 매 사건이 독립일 때. 알겠니? 어. 그래서 시행 횟수가 n회, 시행 횟수가 n회, 그 다음에 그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시행 횟수가 n인데 각 시행당 일어날 확률이 p로 일정하게 이래, 이렇게. 그랬을 때 어떤 특정한 사건이 알회 일어날 확률을 구하시오. 별건 아니야. 이거 다 옛날에 다 했어. n번 중에 알번. 그래서 알번 일어나는 거잖아. 독립이잖아. 그러면 어떻게 돼? 곱하기로 아까 독립일 때 아까 A 교집합 B사건의 확률을 이렇게 곱하는 거잖아. 두 개만 곱하는 거 아니야, 얘들아. 세 개일 땐 세 개 곱하는 거야. 그런데 어떻게 돼? 알회 일어날 확률. 우리가 관심이 두는 사건. 그 사건의 확률이 P야. 근데 알번 일어나니까 P를 알번 곱해야지? 그러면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어떻게 돼? 엔 마이너스 알번 있는 거지? 그렇지? 이거는 어떻게 돼? 배열에 관련된 거. 독립 시행에서는 어떻게 되겠니? 이 횟수랑 그 사건에 성공할 확률만 알면 끝난다. 그런 거지? 주사위를 사 회 던져서 삼 회 눈이 이 회 일어날 확률을 구하시오. 그렇다고 이걸 매번 이렇게 이 회 일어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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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아니 나 지금 다 썼잖아 씨. 아니지. 사 씨니까 여섯 가지가 있겠지. 다 써봐? 다 써봐 씨. 이렇게. 얘가? 그러면 어떻게 돼? 얘가 삼의 눈이 나, 나올 확률 육분의 일. 앞사건에 영향받지 않잖아. 그러니까 뒤에 일어날 육분의 일. 앞사건에 영, 일어나지 않는 거 육분의 오. 육분의 오. 이렇게. 이것도 육분의 일, 육분의 오, 육분의 일, 육분의 오. 똑같잖아. 그러면서 이게 몇 개이니? 이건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이랑 같잖아. 이게 몇 개 있는 거야? 사 팩에, 이 팩에 이걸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로 생각할 수도 있어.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 네 번 중에 두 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아, 주사위를 사 회 던질 때 삼 회는 이 두 번 일어날 확률, 그러면 사 씨 이에 그 사건이 일어날 확률 육분의 일에 두 번 일어나고 두 번은 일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얘가 이게 바로 확률이다. 알겠니? 얘들아, 정말 이쪽에서 있잖아? 이쪽에서 극단적으로 어려운 문제는 어떻게 돼? 수용도? 수용도를 그려서 일일이 찾는 문제. 수용도를 그려서 일일이 찾는 문제. 옛날에 최고 난이도로 자주 나왔던 문제. 근데 근래에는 잘 안 나와, 얘들아. 다행이야, 얘들아. 알겠니? 어. 저기 죽으려고, <laughs> 졸려서 죽으려고 하고 있어. <laughs> 자.